구밀복검이죠. 음, 우리가 많이 아는 사자성어인데, 음, 입에는, 입술에는 달콤한 꿀을 바르고, 그죠? 뱃속에는 칼을 숨겨 놓는다. 음, 음, 우리가 이제 협상을 하러 갈 때, 그죠? 내가 좀 불리하다고 느끼면, 음, 유리한 뭡니까? 유리한 뭡니까? 바로 치고 들어오죠. 누구나라 요새 뭐, 어, 어, 혁명사는 소리 들고, 누구도, 누구 뭐, 어, 어, 강제 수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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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억울하게 한다며 하고 바로 치고 들어오는 그런, 음, 방법도 있고, 그죠? 내가 약자라고 그러면 어째 되죠? 가진 나부를 떨어야 되겠지. 가진 안양을 떨어야 되겠지. 그걸 옛날 사람들이 구밀이라고 그랬어. 그죠? 입술에 꿀을 잔뜩 바르고 침이 마르지 않게 상대를 칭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는 내 이익을 찾는다 하는 말이 이 구밀복검이죠. 음, 이 얘기가 어, 우리가 당나라의 자치통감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자치통감에 나오는 얘기인데, 어, 우리나라 그, 어, 그 실록을 보니까, 어, 조선왕조 실록을 보니까 순조 실록에 이 장면이 하나 보여요. 어, 옛날에 그 대사간, 어, 대사간 하는 소위 에, 임존상이라는 친구가 상대 우의정을 어, 소위 그 탄핵을 하면서 하는 소리가 음, 뭐냐고 그러면, 음, 저 친구는 작은 이익에도 또는 자기의 그, 어, 소위 영리를 위해서, 편안함을 위해서 상대를 죽이는 걸 서슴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이쪽에서 받아든 검사가 하는 소리가 이, 이 대사관을 두고 대사관 본인이야말로, 응? 정말로 파리가 먹는, 응? 음식까지도 놓치지 않고 깔아먹고, 어. 그리고 구밀복검에, 구밀복검에 장기를 가진 자가 아니냐, 아, 라고 하는 아주 귀한 대목도 보였습니다. 음, 요 구밀복검에 얽혀진 고사를 한번 보도록 하죠.
우리가 유명한 그 양귀비의 신랑이 에, 당나라 현종이라는 친구예요. 음, 현종이라는 친구인데, 그 옛날 임금이나 돈 벌고 사는 재벌들, 사내들이 스캔들 한두 개는 다 있잖아. 근데 이거는 그, 이 세계적인 그, 그 스캔들의 주인공이잖아, 현종이. 현종이 소위 양귀비의 뭡니까? 애인이야. 그 양귀비 이제 신랑이지, 이제 결국은 자기 양귀비를 어, 데리고 살았으니까. 음, 그때에 이임보라는, 음? 이임보라는 재상이 있었는데, 이 친구는 남의 앞에서는 가문이설에 참 뭡니까? 뛰어난 사람이고, 그 사람 뒤로 돌아가서는 뭡니까? 뒷담화에는 뭡니까? 너무, 어, 소위, 어, 너무 심어댔는 거야. 어, 뒷담화를 너무 심어댔는 거야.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느냐, 이 임보를. 아주 무서운 사람이다. 접근을 주의해라. 왜 이러니까 저 친구야말로 구밀복검에 아주 음흉한 사람이다. 음, 하는 말을 남겼던 예, 이야기거든요. 음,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현종이 처음에는 정치를 잘 했어요. 그래서 어려운 일도 잘 안정시켰던가 봐. 지금 같으면 뭐 국회도 잘 안정시켰고, 그죠? 민의도 잘 파악을 해서 제자리 잘 앉히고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부터 칭송이 자자했어. 그런데 어느 날 정치가 이제 염증을 느끼기 시작한 거야. 운동선수가 운동의 염증, 다시 말하면 공부하는 학생의 공부의 염증, 하듯이 그 훌륭한 현종도 정치의 염증을 느꼈어요. 그래 되면 꼭 세상에 간신이 나타나잖아. 요때 찬스레게 이, 이, 이 임보라는 친구가, 이 임보라는 친구가 양귀비를 데리고 와가지고 붙여주는 거야. 폐하, 천하에 절색이 있습니다. 어, 한번 만나보시죠. 어, 안 그래도 세상에 귀찮아 죽겠는데, 에? 아, 이, 이, 이 천하에 절색이 있다 하니까 들려봐라 하는 게라. 그리고 홀딱 빠졌다는 거 아니야. 어, 홀, 주색에 홀딱 빠졌다는 거 아니야. 그럼 뭐 보나 마나지. 그죠? 그렇기에 이 정치인, 이 재상, 이 임보가 맡아서 하는 게야. 음. 하는데, 에, 이 양귀비를 이제 굶어 삶아야 될 거 아니야, 이 인보가. 그래서 환관들, 응? 환관들에게 <laughs> 뇌물을 줘가지고, 에, 양귀비한테 이제 접근이 된 거지. 그러니까 양귀비가 이제 저녁에 가서 현종한테 뭡니까? 살롱살롱살롱 이렇게 건드리니까 모든 게 이 인보한테로 가게 되는 거지. 그죠? 이제 이, 이 얘기입니다. 이 우리가 잘 아는, 에, 현종과 양귀비 이 인보의 삼각관계가 지금 이, 이, 이 얘기예요. 응? 어, 잘 아는 우리가 고사잖아. 그죠? 음. 그래서 어떤 신하들의 충언도, 그죠? 백성들의 뭡니까? 요구도, 임금 귀에 들어가는 걸 이 인보가 다 차단을 하는 거야. 음, 차단을 하는데 하루는 비리를, 어? 고위층의 비리를 고발하겠다 하는 검사가 들어왔어. 그래서 이 인보가 딱 세워놓고 하는 소리가, 야 임마, 우리 임금은, 우리 임금은 아주 현명한 사람이야. 음. 어, 너가 하위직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할 만큼 그렇게 에, 나쁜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야. 어, 잘 판단하도록 해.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뭐라 했나 그러면, 저 궁궐 앞에 네가 타고 온 말을 한 봐, 말을. 저 말이 지금 어디를 보는지 먼 산, 먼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 니도 네가 오랫동안 공직에서 몸담으면서 먹고 살라고 하면 저 말처럼 하면 돼. 이러니까 이, 이 엄청난 말을 들은 검사가, 어? 비리를 고발하라 덤벼들겠어요? 음. 그래서 어, 물론 바로 돌아갔겠죠. 음. 이 사람이 와서 이제 이런 소리를 이제 하는 거야. 어, 공무원들 세상에서. 어, 뭐라고 하겠어요? 야, 이 인보 조심해래. 어, 이 인보, 이 인보한테 걸리면 한방 간대. 음. 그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이 인보가 하루 저녁 자기 방에서 장고를 했다 하면, 긴 시간 생각을 좀 했다고 그러면 그 뒷날을 반드시 몇 사람이 목이 달아났단다 하는 얘기가 이제 기록으로 이 자치통감이 남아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하는 얘기가 절대로, 절대로 이 절대적으로 이 인보가 이런 권력을 휘두를 수 있었던 것은 임금한테는, 그죠?
입술에, 입수구리에, 응? 꿀을 잔뜩 발랐을 것이고, 그죠? 임금을 벗어난 자리에서는, 응? 그저 칼을 막 휘둘러서 지가 천년만년 이 자리를 지키려고 했을 것이고, 그래 하려면 뭡니까? 임금이, 임금이 절대적으로 내한테 내가 내를 신음해 줘야 될 거 아니야. 음. 그 구밀복검을 만든 주인공이 에, 양귀비와 얽혀있는 현종 당시의 이 임보라. 말로는 뻔하죠. 말로는. 이래자 에, 소위 이, 이 임보가, 이 임보가 이제 뭐 작은 일로 들키게 됩니다. 그래서 양귀비의 동생 되는 양국충이가 나와가지고 이 제목을, 재상을 하나하나 밝혀가 임금에게 이제 보고를 합니다. 우리 깜짝 놀랐죠. 그런 일이 있었냐. 그래서 뭡니까? 모든, 어, 소위, 어, 공간을 밝혀가지고 삭탈관직을 시키고 부관참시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음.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우리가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주인공이 올라온 이유가 구밀복검의 명수였지만은 자기 자신은 관리를 잘 못해서, 그죠? 예, 엄청난, 예, 화를, 예, 당했다고 그랬는데, 예, 우리가 이걸 안다고 하면, 이런 걸 안다고 하면 뭡니까? 예, 협상에 임하는, 어, 트럼프 같은 큰, 어, 인물을 협상을 할 때는 뭡니까? 구밀복검을 하되, 구밀복검을 하되, 에, 요즘 그런 말이잖아. 에? 악마는 디테일에, 에, 그, 악마는 뭡니까? 에, 자기 협상 마지막 이에 대해서는 뭡니까? 디테일해야 된다고. 아마 이 인보는 그런 면이 자기를, 어, 디테일하게 살피지 못한 데서 그, 어, 소위 이 구밀복검으로 오히려 칼이, 예, 자기를 향해서 자기가, 아, 험악하게, 예, 인생을 마쳤다는 그런, 음, 이야기도, 어, 전해지고 있습니다.